우리 존경하는 거제 시민 여러분, 이 민주당이 과거에는 김영삼 대통령, 김대중 대통령으로부터 정치를 배우고 또 그 전통을 이어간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민주당에도 양식 있고 훌륭한 정치인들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사람들이 마치 군벌과도 같은 586 이념 세력에 갇혀서 꼼짝도 못하고 있습니다. 그게 바로 한국 정치 현실입니다. 저는 민주당도 잘 돼야 하고 우리 국민의힘도 잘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국민의힘을 지지해서 정부를 만들어 주셨다가 또 잘못하면 민주당으로 정부를 만들어 주십시오. 그게 민주주의고 국민주권 아닙니까? 보수와 진보, 국민의힘과 민주, 이 싸움이 아닙니다. 이번 대선은. 이번 대선은 국민에게 오만하고 국민을 무시하고 자기들끼리 이권을 나눠먹고 국민의 혈세를 엉뚱한 데 낭비하고 말로는 어려운 서민, 노동자, 농민 위한다고 하면서 양극화와 소득 격차를 더 벌려내는 무능하고 부패한 이재명 민주당의 주역들을 심판하는 것입니다. 맞습니까?
잡아야 됩니다.